아, 그럼 맛있게 드세요, 손님.
장난치지 마세요. 농담하시는 거죠? 애니한님, 이런 법이 어딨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짠! 편지가 도착했어요. 애니한 산리오 카페 꾸미기 완전 재미있어요. 아니, 여기에 쿠로미도 있다니. 어떻게 카페를 꾸미는지 한번 열어봐야겠는걸? 짜자잔! 오! 제법 뭔가 많이 들어있군요. 자, 꺼내볼게요. 오! 허허, 이걸로 산리오 카페 꾸미기를 해보라는 건데, 산리오 카페를 위해서 바닥을 먼저 붙여주고, 이 위에는 이렇게 벽이 되겠죠? 보라색 타일이 붙어져 있는 약간 쿠로미 생각나는 타일 벽을 딱 붙여주고, 마지막은 맨 위에다가 카페 벽이 완성될 수 있게 짜자잔! 짠! 완성! 어, 전등! 카페에 있으면 전등이 있어야 되잖아요? 두 개 딱 설치를 해주고, 여기에 카페 하면은 또 여기 이렇게 또 선반이 있어야 되잖아요? 선반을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테이블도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쿠로미 의자가 있어요. 헐! 쿠로미 의자 여기다 놔야지. 마이멜로디 의자도 있는데 마이멜로디 의자는 이쪽에다가 딱 놔줍시다. 이 음악 나오는 게 있거든요. 음악 나오는 거는 여기에다가 넣어주고요. 음식을 갖다 줘야 된다고요. 접시를 여기에 딱 올려주고, 자, 손님 마이멜로디 빵 나왔습니다. 마이멜로디 올려주고, 그 다음에 쿠로미 이 파르페가 있어요. 음료수는 여기에다가 전시. 딱. 마이멜로디 파르페 딸기맛도 여기다 올려주고요. 여기에 엄청나게 귀여운 도너츠가 있거든요. 도너츠는 서비스로 주죠. 서비스. 그 다음에 엄청나게 귀여운 여기 음료수가 있거든요. 음료수도 여기 딱 올려주면은 짜자잔! 바로 쿠로미와 마이멜로디의 귀염둥이 카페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그렇고 좀 실물로 보고 싶다고요. 실물로. 그래서 준비했지. 나의 귀염둥이 쿠로미 캐리어! 이 안에다가 이것을 넣으면 마법같이 모든 것들이 다 진짜로 나오겠지. 짜라란! 자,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따란! 바로 산리오 디너 카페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실물로 한번 열어볼까요? 탁! 어, 역시 역시! 아까 봤던 그 벽이랑 좀 비슷하죠? 타일 벽이랑 이 전등이랑 비슷한 게 있고, 그 다음에 바닥도 이렇게 비슷하네요. 그리고 여덟 개의 산리오 카페를 위한 여덟 개 박스가 들어있다는 거. 첫 번째 박스 열어보도록 합시다. 진짜 산리오 리얼은 어떤 게 들어있는지 진짜 궁금한데요. 아, 여기도 뭐가 있네. 따라란! 얘는 컵 같은 걸로 만들 수 있는 것 같고, 어, 진짜 귀엽다. 어, 처음부터 쿠로미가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근데 이거 뭐야? 쿠로미 뭐야? 카페하고 있는데 이 표정 뭔데? 손님 왔는데 이런 표정 하면 너 혼나. 쿠로미에 이 도너츠가 들어있고, 어, 이건 컵인가 보다. 아, 요렇게. 이거 커피 마실 때 쓰는 거잖아요. 어, 이렇게, 요렇게 해주면, 그리고 쿠로미가 자꾸 넘어지니까 쿠로미를 세울 수 있는 것도 있네요. 짠. 쿠로미 알바생. 그 다음에 얘는 종이를 접으니까 쿠로미 그리고 마이멜로디에 팝콘 같은 걸 넣는 그런 과자 봉지 같지 않아요? 자, 요렇게 있고요. 두 번째, 나와라! 짜잔!
오! 뭐야? 아까는 안 들어있던 엄청 큰 마이멜로디에 뭐가 들어있어요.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이 테이블이구나. 자, 귀여운 테이블에다가 이 마이멜로디를 스티커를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딱 떼가지고 정확하게 붙여줘야 된다고요? 어, 우리는 어, 됐다. 여기를 딱 꽂아주면 완벽하게 마이멜로디 테이블. 그 다음에 오, 귀여워. 세상에, 쿠로미 햄버거라니. 여기 위에가 쿠로미고 이거 맛있겠다. 이런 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이런 게 실제 있을까? 그리고 케찹하고 케찹에 붙이는 이 스티커인가 봐요. 그래서 케찹은 짜잔, 토마토 케찹, 머스타드 노란색으로. 머스타드는 쿠로미 머스타드네. 쿠, 아우, 쿠로미 머스타드를 딱 해줍니다. 이 카페는 산리오 카페라기보다는 쿠로미와 마이멜로디가 운영하는 카페인 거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위에다가 햄버거 그냥 안 나오잖아요. 이 위에다가 이렇게 나오는가 봐. 아하! 잘라서 햄버거 박스로 쓰면 되나 봐요. 짜잔! 바로 햄버거가 들어있는 박스를 만들었는데 그냥 있으면 안 예쁘잖아요. 이렇게 넣어주면 완벽하게 쿠로미 햄버거 세트 완성! 자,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주고 테이블은 또 이따가 전시를 해보자고요. 다음 카페에 나타날 주인공은 어? 쿠로미 의자다. 생각보다 엄청 큰데? 저는 이거 진짜 조그말 줄 알았는데 되게 크다. 그 그림에서도 요 쿠로미 의자가 있었잖아요. 근데 보통보다는 확실히 큰 것 같아요. 어허허허. 여기 한번 앉아보고 싶긴 하네요. 여기 등받이가 되게 푹신푹신해 보이고 그 다음에 접시가 생각보다 엄청 큰데? 어, 그리고 되게 큰 수저 하나랑 역시 쿠로미의 파르페가 이렇게 들어있는 블루베리 파르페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얘는 예쁘게 전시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다 모여야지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타란! 스티커까지 들어있었습니다. 여기 위에다가 예쁘게 보면은 마이멜로디 쿠로미 이렇게 돼 있고 카페에 왜 계산대도 올려놓고 하는 요 테이블 놓고요. 그 다음에 오! 이거 뭐야? 네온사인 뭐 그런가 봐. 여기다가 스티커를 예쁘게 타락 붙여주면 오, 완벽 그 잡채. 쿠로미 색상하고 마이멜로디 색깔의 음료수가 있습니다. 요거 포도 맛일 것 같고 얘 딸기 맛일 것 같은데 아, 너무 맛있겠다. 여기 보면은 스티커가 또 있기 때문에 얘를 또 잘 붙여줘야 돼요. 바로 탄산 음료수 쿠로미의 포도맛. 오케이, 됐고요. 딸기맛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이 탄산 음료수를 타란. 아, 맛있겠다. 아, 진심 맛있겠다. 어, 완전 잘 어울리는걸? 다음 카페를 꾸미기 위한 우리의 물건들이 쏙쏙들이 도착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운 거는 이게 마이멜로디 커피 머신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진짜 귀엽죠? 여기에서 바로 스팀 착착착. 어, 이것도 움직여. 손잡이 움직인다. 착착착. 이렇게 해주고 어, 컵에다는 커피를 이렇게 넣어줄 수 있습니다.
와우.
오, 커피 한 잔. 그런 다음에 우리 마이멜로디의 샌드위치가 있는데 생크림 딸기 샌드위치예요. 게다가 요즘에 딸기철이잖아요. 그래서 헉, 어머, 딸기 웬일이야. 너무 맛있겠다. 그쵸? 이렇게 역시 컵에도 스티커를 붙여줘서 완벽하게 우리 마이멜로디 색깔을 딱 만들어줘야 된다고요. 마이멜로디가 있는 컵.
마이멜로디 커피컵. 이게 너무 작으니까 저는 핀셋을 준비해가지고 여기를 딱 여기다가 짜자잔. 어, 너무 귀엽다. 이거 근데 좀 집에 갖고 싶다. 이거는 소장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너무 귀여워요. 점점 자리가 모자라고 있군요. 여기다가 살짝 올려놓고. 자, 다음! 우리 카페를 위해서 필요한 물건들을 빨리 주십시오. 역시 쿠로미와 마이멜로디 카페라서 이번에는 마이멜로디 의자가 나왔죠? 요렇게. 오, 귀여워 귀여워. 얘도 쿠로미랑 되게 비슷해요. 이렇게 완전 세트야. 색깔도 되게 완전 세트죠. 귀여워. 이게 집에 진짜 있다면 어떨까? 너무 귀엽겠죠? 그 다음에 마이멜로디의 딸기맛 파르페가 이렇게 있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아까 그 음료수는 딸기 맛이 맞았던 거야. 그냥 딸기맛 파르페. 그리고 파르페에 이 숟가락으로 이렇게 퍼먹어야 되나 봐요. 아주 기다란 숟가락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냅킨 꽂이에요. 이렇게 생긴 거 뭔가 어, 이게 뭐지? 할 수 있겠지만 여기 바로 냅킨을 꽂으면 됩니다. 아니면 냅킨이 아니면 메뉴판을 넣으면 되는 거죠. 어, 여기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푸드 메뉴. 오, 대박 귀여워. 디너 메뉴 이래가지고 어, 오, 스트로베리 샌드위치가 팔백 엔이야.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거의 한 팔천 원이라고 계산하면 되고, 그 다음에 쿠로미 버거는 만 삼천 원 정도 되겠네요. 다음은 마이멜로디 팬케이크가 있는데 만 이천 원이야. 어, 팬케이크 되게 비싼데? 그 다음에 파르페는 구천 원입니다. 음료수는 각각 삼천 원이네요. 이렇게 메뉴판을 딱 꽂아놓으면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면 딱 완벽하겠죠? 와, 이번에는 아까 그 메뉴판에 있었던 좀 비싸다고 했던 그 팬케이크가 있네요. 솔직히 근데 마이멜로디 이 모양의 팬케이크면 비싸긴 할 것 같아요. 이 모양으로 찍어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고 크림이 있어야 되거든요. 또 크림에 찍어 먹어야 된다고요? 귀엽게 이렇게 마이멜로디의 음료수 주스컵이 이렇게 있고, 짜라란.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보세요. 핸드폰이에요. 세상에 세상에 마이멜로디 핸드폰 케이스거든요. 세상에 이렇게 귀여운 핸드폰 케이스가 있을 줄이야. 이 뒤에 이렇게 핸드폰 화면을 또 스티커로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딱 붙여주면 안 돼! 와, 핸드폰! 마이멜로디 핸드폰이에요. 세상 귀여워. 어, 여보세요? 네. 아, 네, 네. 저 지금 마이멜로디 쿠로미 카페에 나와 있거든요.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지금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찰칵. 어, 근데 여기 딸기가 있었거든요? 얘랑 얘랑 세트구나. 딸기하고 이 정도면 그 정도 가격 할 것 같죠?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디너. 우리 카페를 꾸밀 수 있는 건 무엇이 있을까요? 어, 여기도 스티커가 있네요? 이번에는 우리 카페에 또 필요한 마이멜로디 알바생이 있어요. 마이멜로디. 여러분들의 최애는 누군가요? 바로 쿠로미인가요? 아니면은 마이멜로디인가요? 저는 솔직히 쿠로미가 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약간 표정이 너무 악당 같은데? 손님이라면 마이멜로디를 더 좋아할 것 같은데? 아까 쿠로미 도너츠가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마이멜로디의 도너츠입니다. 오! 펜! 주문을 받아야 될 펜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마이멜로디 이 주문 받는 그건가 보다. 그래서 얘를 스티커로 붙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되나? 주문서? 딱! 오케이! 모든 걸 다 열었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너무 지저분하죠? 이제는 카페를 꾸며봅시다.
짠! 우리의 집이 나왔고요. 자, 이제는 여기다가 벽을 설치해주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바닥도 이렇게 설치해주면 어, 좋아. 딱 좋아요. 일단 손님이 오시면은 받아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우리의 커피 머신! 커피 머신도 이렇게 올려줍시다. 여기에다가 커피 머신 올려줘서 손님들이 원할 때 커피를 바로 내가야 되잖아요. 여기 커피 내리는, 네, 손님 마이멜로디 커피 나갑니다. 그리고 우리 카페에는 중요한 이 마이멜로디 카페를 표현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이거 여기다가 딱 올려놓는 거죠. 다음은 손님들이 와서 식사를 해야 되니까 우리 테이블 세팅을 먼저 해보도록 합시다. 트레이드 마크인 마이멜로디 의자도 이렇게 세팅을 해주는 거죠. 이 쿠로미 햄버거를 시켰기 때문에 올려주고, 손님 나왔습니다. 마이멜로디 팬케이크입니다. 포크 나이프도 준비해드릴게요. 저희는 쿠로미 냅킨이 있거든요. 혹시라도 더 필요한 게 있으시다면 메뉴판을 보고 주문하시면 되는데요. 메뉴판은 이 옆에다가 이렇게 세팅해 놓을게요. 아, 그리고 햄버거랑 같이 먹을 주스는 이 옆에다가 놓도록 할게요. 맛있게 드세요. 혹시라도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싶으면 이 텀블러에다가 넣어야 되니까 여기다 놔주고요. 아, 그리고 손님들이 쿠로미 이 도너츠와 마이멜로디 도너츠도 여기에서 너무 유명하거든요. 여러분들 원하시면 언제든지 와서 드시면 되는데, 저희 카페의 진짜 유명한 메뉴는 바로 요 쿠로미와 마이멜로디 파르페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세팅되어 있으니까 원하시면 언제든 찾아주세요. 하지만 요즘에 딸기철이죠. 그래서 딸기철로 저희가 샌드위치도 준비했어요. 진짜 달고 맛있는 딸기가 들어있답니다. 생각해보니까 손님한테 케첩하고 이 머스타드 소스를 안 드렸거든요. 덥고 목이 마르시다면 쿠로미와 마이멜로디 탄산수도 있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얼마나 마이멜로디를 좋아하시면 이렇게 핸드폰도 이렇게 마이멜로디 케이스를 갖고 다니세요. 자, 쿠로미, 마이멜로디, 너희가 좋아하는 음식이야. 맛있게 먹어. 메뉴는 내가 적을게. 자, 필요한 메뉴 있다면 주문해줄래?
저는 커피 하나 주세요.
일단은 커피도 하나.
애니한님 맛있는 디저트 하나 추천해주세요.
파르페가 유명하잖아. 너희 마이멜로디하고 쿠로미 파르페.
그걸로 주세요.
오케이.
저도요.
그다음에 더 필요한 거 없습니까?
딸기도 추가할게요.
딸기도 메뉴에 적어놓고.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드시는 거 공짜는 아니에요.
헐, 애니한님, 공짜가 아니라고요?
한 십만 원 정도 나오네요. 계산하시고 <laughs> 나가면 됩니다. 아, 그럼 맛있게 드세요, 손님.
장난치지 마세요. 잠깐만요, 애니한님 이런 법이 어딨어요?
짜잔! 어떤가요, 여러분? 산리오 쿠로미 그리고 마이멜로디 카페가 완성이 됐는데요. 어, 진짜 깜찍하고 실제로 이렇게 구성을 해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뭐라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뭐가 제일 맛있어 보인다고요?
당연히 팬케이크죠.
아, 마이멜로디 팬케이크요?
쿠로미 햄버거 먹고 싶어요.
쿠로미 햄버거가 그렇게 먹고 싶다고요? 여러분들에게는 다 무료입니다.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